오늘 말씀 제목은 응답받는 기도입니다. 첫째 그랬습니다. 기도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나냐. 기도할 때 이거는 뭐냐면은 예수 이름 부를 때 그 얘기입니다. 기도할 때 나오면은 꼭 요 이름을 붙여야 됩니다. 예수 이름. 첫 번째 이랬죠. 누가복음 십일 장 십삼 절. 너희가 악할지라도 자식에게 좋은 것 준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뭐라 그러셨냐. 예수님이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우리가 영접할 때 성령이 내주되잖아요. 그러니까 신분은 바뀐 거예요. 근데 왜 기도를 해야 됩니까? 우리가 묶인 것들이 많아요. 기도를 통해서 누리는 거예요. 한마디로 하면 성령의 역사를 누리는 거죠. 그래야 우리의 묶인 것이 풀려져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반복이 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가 굉장히 중요해요. 기도는 성도에게 주신 누림의 특권이에요. 그리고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이 우상숭배하고 하나님을 거역한 죄를 회개하잖아요. 출애굽기 삼십이 장 삼십이 절. 다시 얘기하면 중보기도를 하는 거예요. 그것도 이스라엘 백성이 우상숭배한 자, 그리고 하나님을 거역한 자, 이런 죄를 중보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저희 죄를 사해달라 그래요. 이게, 이게 하나님이 성도에게 주시, 주신 아주 제사장적 축복이에요. 제사장이 뭐 하는 사람입니까? 중보하는 사람이죠. 백성의 죄를 하나님 앞에 중보하는 거예요. 우리는 기도로 그걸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 가족들도 그렇고 친척들도 그렇고 또는 어, 교인들도 그렇고 중보할 필요가 있어요. 중보는 다른 게 아니에요. 복음을 누리는 거예요.
스데반도 죽을 때 그랬잖아요. 저희 죄를 저희에게 돌리지 말라고. 세 번째죠. 어, 기도할 때 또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요. 그래서 흑암을 무너뜨리는 거예요. 그래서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 내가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면 너희에게 하나님 나라가 임했다 그랬잖아요. 그리고 네 번째, 사도행전 이 장 일 절로 십삼 절. 무슨 일이죠? 집중 기도를 한 거죠. 그때 성령이 충만하게 임하는 거죠. 그래서 함께하는 기도가 굉장히 중요해요. 교회에 문제가 생겼다. 함께 기도가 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 다섯 번째죠. 기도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하늘 군대를 동원하는 거예요. 그것도 사도행전 십이 장 일 절로 십 절. 베드로가 옥에 갇혔잖아요. 그러니까 옥문이 열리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이 가르친 기도의 그 많은 내용과 그 뜻이 무엇인가? 두 번째죠. 기도자의 믿음이에요. 무슨 믿음이냐? 음, 하나님 수준의 믿음을 얘기해요. 그 하나님 수준의 믿음이 뭐겠어요? 복음이에요, 복음. 복음 안에 있는 하나님 수준, 즉 영적 사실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이랬어요. 하나님을 바르게 인식하라. 그 하나님을 바르게 인식하면서 아주 중요한 말 나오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우리는 우상숭배하는 사람이 아니죠. 그리고 마귀 자녀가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당연히 하나님을 경외할 수밖에 없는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 수준의 기도예요. 그리고 두 번째, 그 이름의 능력을 알아야 합니다. 누가 그랬습니까? 다윗이 아주 이 기도를 많이 했죠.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오 절로 사십칠 절에 보면 나는 네가 모욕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 얘기 뭐예요? 만군의 여호와 이름이라는 건 오늘 그랬잖아요. 이름이 거룩히 여기심을 받으시오며, 그 얘기는 뭐예요? 하늘 군대가 움직이는 거죠. 이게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그리고 또 시편 이십삼 편의 삼 절에 보면 또 이러잖아요. 자기 이름을 위하여. 우리가 예수 이름 같다는 건, 가졌다는 얘기는 하나님이 자기 이름을 위하여 우리를 의의 길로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기도자의 자격 얘기했어요. 당연하죠. 신분이 바뀐 거죠. 하나님 자녀가 되는 성령이 내주한 거예요. 이래야 우리가 기도할 자격이 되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요. 기도자의 자세. 기도자의 자세는 내용이 중요한 거죠. 내용. 어, 그랬죠? 복음을 아는 자. 복음을 아는 자가 무슨 뜻이에요? 나라의 임하옵시며. 그게 뭐예요? 음, 하나님의 나라는 그리스도의 통치가 임하는 거예요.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죠. 이게 복음을 아는 거죠. 그리고 더 중요한 건 뭐예요? 십자가 부활이에요. 그리고 예수 이름이에요. 이걸 알아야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하나님의 뜻을 아는 자. 하나님의 뜻이 뭐겠어요? 복음 전도예요. 이게 하나님의 뜻이죠. 그 다음에 생활을 하나님께 맡기는 자. 일용할 양식 그랬어요. 그게 뭐냐면 먹을 것까지도 다 맡기라 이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기도할 게 하나밖에 없어요. 다 끝난 복음을 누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죄 용서받았음을 알고 용서하는 자. 다시 얘기하면 빚진 자의 마음으로 기도하라는 거예요.
우리가 백 데나리온 이상을 탕감받았잖아요. 근데 백 데나리온 가진 사람하고 책망할 수가 없다는 거죠. 그리고 시험을 깨닫는 자. 뭐겠어요, 여러분? 시험. 근원을 아는 거죠. 시험의 근원, 마귀죠. 그걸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사탄의 권세를 아는 자. 사탄의 권세가 뭐겠어요? 속이는 거죠. 그러니까 속지만 않으면 돼요. 그러면 일곱 번째, 영광과 사욕을 추구하지 않은 자. 한마디로 얘기하면 모든 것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거예요. 이게 아주 중요해요. 그러면 여러분 간단해져요. 잘된 일이든 못된 일이든 하나님 주권 아래에 있는 거예요. 이게 기도예요, 사실. 그 다음에 먼저 할 것 세 가지 그랬어요. 가장 중요하죠. 마태복음 오 장 이십사 절. 먼저 화해하고, 예배 드리기 전에 먼저 화해를 하라 이거죠. 형제에게 잘못한 게 있으면 그걸 화해하고 와서. 그 다음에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 먼저 그의 나라, 그의 의를 구하라 그랬어요. 그의 의는 뭐예요? 복음이죠. 그의 나라는 뭐냐? 영적 사실을 얘기해요. 그 다음에 마태복음 칠 장 일 절로 십오 절. 먼저 자신의 허물을 살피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구원받은 자 때문에 지구를 움직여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게 있어요. 그게 뭐예요? 예수 이름을 주신 거예요. 이게 기도예요. 간단해요, 여러분. 예수 이름으로 모든 걸 기도할 수 있어요. 그래야 모든 것이 움직여지는 거예요.
이 참 중요해요. 기도 우습게 생각하지 마세요. 우리의 문제는 뭔지 아세요? 기도를 너무 안 해요. 안다고 안 해요. 알면은 누려야 되거든요. 아는 걸로 그치지 마세요. 실제로 기도해 보세요. 뭔가 달라져요. 자꾸 바뀌는 거예요. 신기해요. 뭔가 모르겠는데 달라져요. 이게 기도예요. 더 중요한 건 뭐냐면 내 자신이 알아요. 기도의 비밀은 아, 내가 먼저 뭐가 달라지고 있구나. 내가 먼저 깨닫게 돼요. 다른 필요가 필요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모든 걸 기도하시면 돼요. 승리하시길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 이름에 모든 걸 약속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이름으로 우리의 모든 문제들을 다 풀어나갈 수 있게 하시고 또 우리의 모든 인간관계 속에서 흑암의 권세가 무너지게 우리는 날마다 성령의 역사를 누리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걸 주님께 맡기옵나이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 승리합시다.